사도행전 20장 28절 말씀 보십시오. 너희는 자기를 위하여 또는 온 양떼를 위하여 삼가라. 성령이 저들 가운데서 너희로 감독자로 삼고 하나님이 자기 피로 사신 교회를 치게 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자기 피로 사셨어요. 얼마나 놀랍습니까, 여러분들? 나는 하나님이 자기 피로 사신 주님의 교회다는 거예요. 이 음부의 권세가 감히 누구를 이길 수 있겠어요? 다시는 죄가 주관할 수 없고 다시는 멸망으로 끌려갈 수 없는 정말 피로 값주고 사신 교회, 이게 저와 여러분들입니다. 뿐만 아니라 천국 열쇠를 저와 여러분들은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천국 열쇠는 예수 이름의 권세예요. 저와 여러분들이 기도할 권세가 있고 예수님으로 명할 수 있는 권세가 있고 예수님으로 선포할 권세가 있어요. 하나님이 자기 피로 사신 교회, 오늘 우리는 적어도 그런 거룩한 이 자존심, 이 거룩한 믿음을 가지고 살기를 원해요. 모든 상황 앞에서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려 하셨기 때문에 단호하게 우리는 선포할 수 있어야 돼요. 나는 누구냐? 나는 하나님이 자기 피로 사신 주님의 교회라는 거. 음부의 권세가 결코 이기지 못할 것이고.